9월 8일 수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QT의 말씀은 사도행전 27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가 읽을 말씀은 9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QT의 제목은요, 위태로운 항해입니다. 위태로운 항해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진짜 길치입니다. 여러 번 골목을 돌다 보면 다시 돌아올 때 왼쪽으로 가야 할지 오른쪽으로 가야 할지 전혀 모릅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종종 큰 쇼핑몰에 주차를 하면 저의 길치 때문에 저는 늘 주차 위치를 사진 찍어 놓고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와서 바로 보이는 매장을 기억해 놓습니다. 다시 돌아갈 때 차를 못 찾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제가 진짜로 신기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냐? 바다의 길에 있는 배를 항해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나마 길은요, 건물이라도 혹은 특정한 산이나 바위 같은 걸 보면서라도 큼직큼직하게 갈 수 있을 텐데, 바다에서 배를 타보신 분들은 아마 알 거예요. 조금만 배를 타고 나가면요, 온통 바다입니다. 어디가 어디인지 전혀 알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길을 찾아 잘 가는 게 참 신기합니다. 물론 뱃길이라는 게 있고요. 지도도 있죠. 요즘에 내비게이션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도 과거에는 어떻게 그렇게 항해를 했는지, 긴 바닷길을 갔는지, 몇 개월씩 갔는지 저는 참 궁금합니다. 문제는 만약 저처럼 길치인 사람들이 혹은 뱃길을 모르는 사람들이 운전대를 혹은 키를 잡게 되었을 때입니다. 인생을 보면 정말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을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지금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걸어왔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기대하고 예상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서 있는 그 자리에 있습니까? 곧 우리는 앞날을 알지 못하고 과거에서 지금까지 예상을 못했던 것 같이 우리의 10년 뒤 혹은 20년 뒤는 전혀 예상할 수 없습니다. 과거 시대는 잘 모르겠지만요. 적어도 지금 시대와 앞으로는 정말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시대이기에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전혀 모릅니다. 굳이 10년 단위로 보지 않아도요. 한 달 뒤에 여러분 알 수 있습니까? 일주일 뒤도 여러분 알 수 있습니까? 오늘이 무슨 일을 만날지, 어떤 사람을 만날지, 어떤 사건을 경험할지 모릅니다. 물론 평범하게 지나갈 수 있지요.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인생의 과거를 되돌아보면서 인생의 변곡점들이 있잖아요. 정말로 중요한 만남 혹은 중요한 사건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런 인생의 변곡점을 생각해 볼 때 그 어떤 사람, 어떠한 사건을 예상하고 그것들을 준비하면서 만났습니까? 혹은 경험했습니까? 아니라는 것이죠. 사랑하여서 결혼하는 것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연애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연애하고 있지만 이 사람과 나는 결혼을 할지 안 할지 정확하게 모른다라는 것이죠. 연애를 안 하는 사람들은 더욱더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나중에 결혼할 때에 아, 내가 이 사람과 결혼할 거야 라고 100% 확신한 사람이 뭐 있을 수도 있겠지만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아마 결혼하고 나서 내가 정말 이 사람과 어떻게 결혼했지? 어떻게 이렇게 살아가고 있지라는 것을 처음부터 상상했던 사람들은 거의 없었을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우리의 앞날을 잘 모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앞날을 잘 모르면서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항해를 주도적으로 펼쳐가려 한다라는 것이죠. 내가 내 인생의 운전대 혹은 내 인생의 키를 붙잡고 내가 항해한다라는 것 정말로 큰 문제입니다. 만약 우리가 정말로 백길을 잘 안다면 상관없겠지만 만약 우리가 백길을 알지 못한다면 망망대해에서 우리는 길을 잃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또 문제는 무엇이냐? 내가 잘 모르기 때문에 전문가에게 길을 맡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 또한 그 사람의 앞날을 모르는 건 동일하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면요. 바울은 드디어 로마의 길로 향하게 됩니다. 비록 죄수, 가장 낮은 신분이지만 그 신분으로 하나님께서 가라 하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예수님도 예루살렘에 가셨을 때를 기억해보면 왕으로서 그 자리에서 절정을 이룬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예루살렘의 절정에 이루셨다라는 거예요. 가장 낮은 곳에서 절정을 이루었다라는 것, 바울 또한 가장 낮은 신분으로 로마로 향하고 있다라는 것, 우리에게 하나의 메시지가 될 수 있죠. 여튼 바울은 로마로 향하여 가는데요. 배를 타고 이동합니다. 그리고 풍랑을 만나서 어려움을 겪는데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9절 10절입니다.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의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이 금식하는 절기라고 이야기를 해요. 금식하는 절기는 그 당시에 9월 말부터 10월 초에 거행되는 유대인의 속죄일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9월 15일 이후에 지중해를 항해하는 일을 굉장히 위험하게 여겼습니다. 심지어 11월 1일부터 3월 10일 사이에는요, 아예 항해하는 것을 금지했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에서 보면 뭐라고 나왔습니까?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다라는 것이죠. 금식하는 절기가 9월 말부터 10월 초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럼 10월 초가 지나고 나서라는 것이죠. 성경은 이 부분을 언급하는 것입니다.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그래서 이 상황에서 바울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배를 돌려라. 이대로 갔다가는 물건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명에도 위험을 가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11절 무엇이라 말합니까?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실 바울이 그 상황에서 판단한 것, 선장과 선주가 몰랐겠습니까? 바울은 배를 많이 탔지만 선장과 선주는 아닙니다. 오히려 배에 대해서는요, 항해하는 거에 대해서는 선장과 선주가 더 잘 알겠지요. 이 시기에 배를 항해하는 것 위험하다라는 것 또한 선장과 선주는 알고 있습니다. 전문가지요. 평생에 배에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아마 선장과 선주는 이미 그 정도의 판단 다 알고 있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라면, 이 정도의 바람이라면 충분히 갈 수 있다라는 자신들의 경험과 생각에 의해 결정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백부장은 바울의 이야기보다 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신뢰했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사실 선장과 선주가 아는 기본적인 지식, 금식하는 절기 이후에 항해를 하면 위험하다라는 것을 넘어서 성령님께서 알려주신 것이죠. 단순히 기본 상식이 아니었습니다. 선장과 선주가 이미 알고 있는 그것을 뛰어넘어 모든 바람과 바다의 상황을 운행하시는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그것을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이 바울의 입장보다는 백부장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입장이 바울보다는 백부장의 입장과 더 가깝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나아갈 때에 사실 백부장과 같이 어려움을 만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 경우, 가고 싶지 않지만 해야 하는 경우들을 만나게 되죠. 그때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어려움, 그리고 예상할 수 없는 어려움, 또한 예상보다 더 큰 어려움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신앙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우리 머릿속에 들어있는 지식으로 기도하자, 기도하면 된다라고 말은 하지만 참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그 어려움을 만날 때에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을 찾으려 할 것입니다. 사실 오늘 말씀에 보면요, 백부장은요, 자신의 생명과 인생을 선장과 선주에게 맡긴 것입니다. 자신이 잘 모르기 때문에, 나는 이 배를 운행하는 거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선장과 선주에게 맡겼습니다. 선장과 선주의 판단으로 자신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처럼 우리가 백부장과 같은 위치에서 내가 원해서 가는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일해야 되기 때문에, 그 인생길을 걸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항해를 갈 때에 우리는 백부장처럼 전문가들의 말을 의지하지요. 심지어 어려움을 만났을 땐 더욱더 우리는 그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다라고 믿는 그러한 전문가들을 찾고 그들을 의지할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 전문가들, 선장과 선주 또한 자신들이 만날 그 바다와 바람을 예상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물론 그 전문가는요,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알 것입니다. 물질에 대해서 알고요, 건강에 대해서 알고요, 어떤 분야에 대해서 일평생 몸담았기 때문에 더 잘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도 모든 것을 아는 것이 아니고요, 그들 또한 대비할 수 없는 것들을 만나게 된다. 그것이 바로 인생이다라는 거예요. 사실 코로나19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코로나19로 어려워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 중에 전문가가 없었겠습니까? 자기가 일평생 해왔던 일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많이 아는 사람, 그리고 또 자신들이 경험했던 것 중에서 힘들었던 걸 돌파했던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겠습니까? 이렇게 하면 장사가 잘 되고 저렇게 하면 사업이 잘 되더라 하는 수많은 노하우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경험해보지 못한 코로나를 만났을 때 속수무책으로 무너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여러분 선장과 선원 또한 모릅니다. 여러분들이 의지하는 인생의 전문가들도 그 사람들의 앞날조차 모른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생명이 담겨 있는 인생의 항해에서 그 운전대, 그 키를 누구에게 맡겨야겠습니까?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야 한다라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그러한 오늘 우리가 되기를, 그러한 인생을 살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우리 인생의 운전대를 내가 붙잡고 또한 우리 인생의 키를 내가 붙잡아 항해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혹은 더 나아가 나보다 더 잘하는 전문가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그 사람에게 나의 인생의 운전대를, 인생의 키를 맡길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도 우리와 같이 동일하게 앞으로 일어난 일에 대해서, 우리 인생의 앞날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것은 동일합니다. 주님, 우리의 생명이 담겨져 있는 우리의 인생, 사람들이 아니라 전문가가 아닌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